제가 보고 싶어하고 관심을 가진 분들은 다 왔다 갔죠. 새누리당만 빼고.
아, 새누리당만.
네, 새누리당 빼고. 네. 제 생각에는 더민주를 비롯해서 야당 측에서 저희한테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. 지속적으로. 근데 다만 정부가 6월 30일 종료시켰고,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해산 절차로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. 그 힘을 주는 것이 의미 있게 힘을 줘야, 그래야지 그 종료를 말하자면 철회시키고 저희 정상적 조사활동 들어가야 되는데, 지금 이 비상 상황에서는 종전에 다소 느슨하게 저희한테 힘을 주는 거와는 별도로 제가 이렇게 비상 상황인 걸 얘기하듯이 야권에서 저는 비상한 각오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국회에서 650만 명이란 뭐 초유의 국민들의 청원을 받아서 이제 특별법이 마련이 됐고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설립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정권하고도 관계도 없고 이념과도 관계가 없고 뭐 하여간 어떤 사회 계층과도 관계가 없는, 그냥 평범한 시민들에게 어느 날 일어난 재난이거든요. 그렇다면 그 재난의 원인을 분석하고 그리고 그 대안을 마련하는 거는 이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일인 거죠. 저희 특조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 여당도 이 세월호 참사가 가지는 그런 성격을 잘 이해를 해서 지금까지의 좀 태도를 좀 수정해서 저희가 무사히 조사활동 마칠 수 있도록, 그리고 이제 배가 올라오는데 배는 미수자들의 수습에서도 참 중요하고 절대적이고, 그다음에 그건 증거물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저희가 조사하도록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저는 제 위원장으로서 책임자 있기 때문에 그냥 저 혼자로 끝냈으면 좋겠어요.